여러분, 긴급 소식을 입수했습니다.
뭐죠?
바로 저희 채널에서 이벤트를 참여해주시면 베타 키우기 세트를 상아쿠아에서 이벤트로 하기로 했거든요.
우와. 상아쿠아 송 부장님께서
네, 송 부장님. 여러분, 상아쿠아에서는 송 부장님을 찾아주세요.
나오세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정신이 없구만.
차키 안 들고 내려오는 것 같다. 안녕하세요, 단디와.
푸딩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고기랑 같이 마리모를 키우기 위해서.
저희가 도착한 것은 상아쿠아
아, 네. 드디어 상아쿠아 매장에 제가 도착을 했고요. 저희에게 도움을 주실 부장님을 모셔오겠습니다.
부장님 맞으신가요?
부장님이라고 써있길래.
네.
<laughs> 네.
<laughs> 부장님 맞으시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여쭤볼 게 있어요. 저희가 마리모를 서른 마리를 키우거든요.
네.
근데 서른 마리 마리모와 함께할 물고기나 새우를 한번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여기는 지금 진열되어 있는 게 없는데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가져올게요.
오, 우와,
보통 이제 베타라는 물고기인데 굉장히 화려하고 이제 예뻐요.
우와,
그래서 마리모랑도 잘 어울리고요.
우와, 일로 와, 일로 와.
많이 이제 같이 키우시는 네, 어종 중에 하나죠.
우와, 진짜 예쁘다. 이 지느러미가 팔랑팔랑하는 게 진짜 예쁘네요.
네, 그게 이제 매력 덩어리예요.
오.
한 마리 분양가는 얼마죠?
뭐 보통 오천 원부터 이제 만 오천 원, 삼만 원 그런데 다양하게 이제 판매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분양받기에도 굉장히 적당한 가격이네요. 오, 합리적인데.
혹시 다른 물고기도 있나요?
다른 물고기는 이제 이런 소형 테트라나 이제 옆에 있는 구피, 구피 종류들도 이제 많이 같이 사육을 많이 하세요.
아, 구피. 베타의 그 적정 온도나 뭐 주의점이나 번식력은 어떻게 돼요?
어, 베타는 이제 싸움하는 물고기인데요. 서로 이제 같이 사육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만 이제 한 마리만 키워야 되는데, 암수는 이제 눈이 맞아야 이제 합사가 되고, 이제 순놈은 서로 싸우니까 한 마리씩만 키워야 돼요.
어? 아, 암수 한 마리씩.
아, 그래요?
예.
아, 그렇구나.
그것도 이제 궁합이 잘 맞아야 돼요. 궁합이 안 맞으면 싸워요. 순놈이 잘생겨야 돼요. 순놈이 잘생겨야 돼요. 순놈이 잘생겨야 돼요.
아. <laughs> 사람이랑 똑같네요. <laughs> 혹시 새우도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새우, 새우. 이리 와, 이쪽이에요. 어, 여기 이게
씨알에스라는 이제 레드비 새우고요. 이 생물도 이제 마리모랑 같이 사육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그 키우면 키울수록 더 크는 거죠?
네, 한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크고요.
음, 어, 진짜 너무 영롱하다. 색깔이 예쁘다.
우리가 이 새우의 수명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수명은 보통 관상으로는 삼 년에서 오 년 사이고요. 이제 더 오래 키우면 한 칠 년까지는 키우는 건 봤어요.
혹시 물 온도는 적정 온도가 어떻게 될까요?
오,
물 온도는 이십사 도 정도가 적당하고요.
아, 그래요? 어, 마리모랑
다른 열대어보다는 좀 낮은 온도에서 사-, 적응을 잘해요.
마리모랑 딱 적정한데?
어, 마, 마리모도 그 정도 사는데 다행이네. 혹시 새우가 마리모를 잡아 뜯어먹거나 이러진 않을까요?
새우과는 수초를 간혹 먹는 경우도 있는데 마리모는 좀 질긴 수초여서 이제 뜯어먹거나 그러진 않아요.
오, 아, 전문가.
어, 전문가, 어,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아, 전문가. 아, 부장님, 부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혹시 궁금한 게 아까 그 베타랑 새우랑 같이 키울 수 있나요? 뜯어먹지 않을까요?
베타가 새우를 잡아먹어요. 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네.
그래서 같이 합사는 안 돼요.
네, 부장님 혹시 여기 마리모 어디 있어요? 마리모?
마리모도 있다고 하던데?
마리모?
마리모 이쪽에,
우와, 마리모도 있어요?
오, 마리모 있어, 여러분. 부천에 사시는 여러분, 부천에 마리모가 있습니다.
우와.
마리모는 종류가 많아서요.
아, 친절하셔.
이게 나노 마리모라고 사이즈가 작은 거고요. 이건 이제 그 다음 인기 많은 건 중, 중간짜리.
오.
네.
이렇게 큰 거는 좀 얼만가요?
작은 거는 삼천 원부터, 그리고 중간 거는 오천 원, 육천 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 부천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도 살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부장님과 논의한 끝에 베타랑
씨알에스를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결정했습니다.
아, 네. 부장님께서 어디 가셨나 했더니 저희 어항이랑 바닥재를 구경시켜 주려고 준비 중이셨더라고요.
오, 어디 계시죠?
네, 저쪽에 계시네요. 와, 여러분 이 어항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어, 우리가 샀던 어항이다.
네, 여기서 샀습니다. <laughs>
이게 어떤 어항이죠?
이 어항은 이제 레드비 아까 CRS 키울 때 이제 많이 쓰는 어항이고요.
음,
뭐 이 어항은 이제 베타 한 마리 키울 때 쓰는 어항인데, 이제 올 디아망이라고 이제 유리 투명도가 더 좋은 유리를 쓴 어항이에요.
음, 음.
그래서 새우들이 더 잘 보이거나 베타가 더 잘 보여요.
가격대는 어떻게 되나요?
가격대는 이 제품은 만 원, 이거는 만 오천 원.
오, 싸네.
오, 싸다.
네, 이번에는 바닥재는 어떤 걸로 깔면 좋을까요?
이렇게.
오, 이거는
이게 새우.
이제 이거는 새우 키울 때 쓰는 바닥재인데요. 소일이라고 구운 흙이에요. 그래서 수질에 맞춰, 수질을 맞춰주고 새우 사육하는데 많이 도움을 주는 바닥재예요.
오, 혹시 바닥재는 한 번만 깔아줘도 되나요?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해주면 제일 좋고요. 뭐 오래 쓰시는 분들은 이, 삼 년까지 쓰시는 분도 있어요.
오, 뭐 괜찮네. 간단하네. <laughs> 나는 그래도 육 개월에 한 번씩 갈래. <laughs> 약간 이거 뭐지? 그거 같아. 쿠키앤크림에 들어간 쿠키.
먹는 거 아니고요.
<laughs>
어항에 따라 이제 양이 틀려지는데요.
아까 같은 어항일 경우.
한 요만큼.
아까 같은 어항 경우는 이제 반 정도만 깔아주시면 돼요.
오, 육 개월째 굳었어.
어.
여기 마이크 앞에서.
어, 여기에 피규어 엄청 이쁜 거 되게 많아요. 예.
니모 아니냐?
어, 이거 니모네. 어, 근데 이거, 이거 얼굴이 약간 이렇게, 어머. 내가 고장낸 거 아니지?
<laughs> 원래 그런 거 같아.
<laughs>
밑에도 보면 와, 신기한 피규어들 진짜 많아요. 마리, 마리모랑 같이 해도 될 것 같고, 그죠?
어, 마리모 피규어로 쓸만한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거 되게 싸요. 이거 버섯 같은 거 천 원 막 이래. 천 원, 천오백 원. 피규어 이제 돼지 해니까 꿀꿀이?
네. 돼지 삼형제?
예, 네, 돼지 삼형제.
안디는 이거 고를래요.
아, 이거 좋다.
네.
불가사리 다섯 개 이천 원인데 살까요?
어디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가사리 다섯 개 이천 원.
불가사리 다섯 개 이천 원.
음. 네, 어, 이거는 뭔가요?
이제 생물을 바로 입수하기 전에 이제 넣는 약품인데요. 이 제품은 물갈이제라고 염소중화 중금속 제거해주는 물약이고요.
어.
그리고 이 약품은 이제 여과기를 설치했을 때 여과 박테리아가 이제 많이 서식되게 도움을 주는 박테리아제예요. 그래서 생물 키울 때는 무조건 넣어줘야 되는 필수 과정이죠.
네.
아, 그러면은 이제 이게 다 준비가 된 건가요?
새우는 여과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아, 맞다.
아, 여과기가 필요해.
우리 여과기를 생각 안 했구나.
음, 맞아, 맞아.
아, 베타는 필요 없고요.
네, 베타는 안 해줘도 되고 새우는 스펀지 여과기라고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아, 이게 새우 여과기군요.
네, 스펀지 여과기라고 이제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있는데요.
오.
어항이 작으니까 작은 사이즈로 설치하시는 게, 네.
음. 아, 이게 작은 사이즈예요?
오. 그럼 모든 준비가 다 끝난 건가요, 이제?
스펀지 여과기를 사용하려면 산소 발생기라고 필요하거든요.
네.
아, 아, 그럼 한 번 해주시지.
필요하니까 에어펌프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부장님 너무 재밌으시다. <laughs>
에어펌프라는 장치인데요.
요건 가격이 어떻게 되죠?
이거는 만 칠천 원이고요.
음, 만 칠천 원.
음.
펌프 포함.
산소 발생기도 종류가 여러 종류인데 무소음, 저소음으로 나뉘는데 이 제품은 이제 무소음이고, 에어를 발생시켜서 이 배관을 통해 에어랑 물이 같이 나와요.
오.
그래서 이제 스펀지에서 흡착을 해서 나오는 개념이고요.
아.
음.
아.
스펀지에서 이제 여과 박테리아라고 아까 여과 요 박테리아제에 넣어주면 이 쉽게 말해서 박테리아 밥이에요. 이것도 밥이거든요. 그래서 박테리아가 많이 서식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음.
아, 스펀지에 서식을 하는 거예요, 그럼?
네, 스펀지에 박테리아가 서식을 많이 하죠.
아, 그렇구나.
처음에 이제 물을 가득 받고 뚜껑으로 한 뚜껑 한 뚜껑만 넣어주면 되고요.
음.
그리고 새우는 전체 환수가 아닌 이제 부분 환수를 많이 하거든요.
네.
부분 환수는 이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물을 빼고 샘을 채워주고 반 뚜껑 반 뚜껑 넣으면 돼요.
수도물에도
아.
네, 수돗물에도 상관없어요.
상관없겠네요. 요 약을 넣으니까.
저희 그 먹이 좀 추천해 주세요.
네, 먹이는 베타 전용 이제 사료가 이제 있는데요.
네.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 급여하면 되고 오 분 내로 다 먹을 정도만 급여하면 돼요.
먹이.
새우는 이제 보통 이제 이, 삼 일에 한 번씩 급여해 네, 이, 삼 일에 한 번씩 급여해 주면 되는데 열 마리 정도 했을 때 뭐 한두 알 정도 급여하면 딱
이, 삼 일에 한 번씩? 아, 그래요?
열 마리에 한두 알.
좋은.
아, 그리고 베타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정도는 여기서 받을 수 있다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는데.
이거를 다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다 드리겠습니다.
진짜요?
네.
아, 진짜 농담 아니고요?
네. 제가 선물로, 새해 선물로
우와, 감사합니다. 오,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고맙습니다.
부장님.
부장님.
여러분들 많이 오셔야 돼요.
또 이벤트가 있다고 하던데 십일 퍼센트 할인이라고 하셨죠?
<laughs> 맞아요.
네, 설 연휴를 맞이해서 이제 매장 손님도 이제 많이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판매할
십오 퍼센트까지.
오, 자, 이월 이일인 오늘부터, 이월 이일인 오늘부터 언제까지죠?
십칠 일까지.
십칠 일까지.
네, 약 보름간 하고 할 예정이고요.
오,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할인을 하지 않더라도 여기 자체 가격이 조금 저렴해요. 거기다가 할인을 더 해준다는 거는 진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수족관계의 다이소 다 모여 있습니다.
<laughs> 제목으로 쓰자 우리 이거.
<laughs> 수족관계의 다이소.
우리 이거 어. 어항 꾸미고 물고기 넣는 거는 저희가 이제 촬영을 따로 또 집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전시장 한번 둘러보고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